네, 안녕하세요. 김동원 박사와 함께하는 5분 전 영상의 김동원입니다. 네, 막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 이제 또 다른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10명이나 20명 정도 수업을 진행할 때는 저희가 이제 대기실에서 그 방장이 승인 버튼을 눌러서 그 회의실로 입장을 하는데요. 아마 보안 때문에 이런 세팅을 많이 해놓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연수를 하다 보면 이제 그런 걸 좀 건너뛰고 바로 입장을 시키는 경우도 있고, 특히 인원이 막 50명, 60명 들어오면 일일이 그 수락을 해주기가 좀 힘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제가 지금 제 휴대폰으로 지금 하나 이 방에 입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을 해보면, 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띵동 소리가 나서 이렇게 들어와요. 요 경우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제한 없이 들어오는 경우고요. 그리고 지금 한 번 더 다른 걸로 한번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지금 회의실에 회의실에 대기실 없이 대기실을 거치지 않고 들어왔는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입장을 하게 되면 지금 휴대폰으로 이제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대기실이라는 곳에서 일단 대기를 하게 되거든요. 자, 오른쪽 위에 지금 화면에 오른쪽 위를 보시면 어떻게 나오느냐? 띵동 소리가 나면서 대기실에 이렇게 수락을 해줘야지만 이 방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기실을 보면 이렇게 수락을 하나 눌러줘야 됩니다. 근데 이 인원이 많지가 않으면 일일이 가능한데 50명, 60명이 갑자기 한꺼번에 들어오게 되면 일일이 눌러주기가 힘들겠죠. 사실 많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 수락 옆에 이제 모두 수락이라는 게 돼서 일괄적으로 수락이 되는데 요것도 조금 불편해서 아예 그냥 한 번에 들어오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지 대신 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누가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보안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제가 알려드린 강의실 때 보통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이미 한번 걸러져 있다라면은 어떻게 해주시면 좋냐면, 여기 화면 제가 손으로 표시를 하게 되면 잠시만요. 화면에 보시면 요쯤이네요. 여기 아래 여기 지금 보안이라고 보이십니까? 요 보안이라는 부분을 눌러주게 되면 여기 대기실 사용이 있어요. 이 대기실 사용을 해제하시면 이 대기실 사용이 비활성화 됐다라고 나오고요. 제가 다시 한번 들어와 볼게요. 회의실 참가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누르면은 방금처럼 대기하지 않고 그냥 방으로 직접 들어오게 됩니다. 대신 저는 비밀번호 세팅은 해놨고요. 그래서 1차적으로 좀 보안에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면 띵동하고 바로 들어오게 되죠. 네, 이런 방식으로 들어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느냐? 다시 한번 화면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보안이라고 되어 있는 이 보안이라고 있는 걸 눌러보면 이 대기실 사용을 해제해 주시면 이 방 회의실 번호와 또는 비밀번호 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주셨을 경우 대기실을 거치지 않고 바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요 위에 화면 잠금이라는 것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회의를 잠궈버리면요. 제가 화면 잠금이라고 했죠. <laughs> 네, 지금 말이 헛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강의와 좀 출장이 저희 컨설팅을 좀 하고 오다 보니까 지금 말이 헛나가고 있는데요. 회의 잠금을 하게 되면은 회의실 비밀번호를 알더라도 이 회의실에서는 방을 잠갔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합니다. 요건 또 다른 팁이었었고, 회의실 요 대기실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회의나 수업이나 연수를 진행할 때 다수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일일이 수락 버튼을 조금 눌러주기가 힘듭니다. 예, 수락 버튼을. 근데 진짜 지금 얼굴 꼴이 말이 아닙니다만, <laughs> 요때는 보안을 눌러서 요 대기실 사용을 지금은 활성화가 됐고요. 여기 대기실 사용은 앞에 체크 표시가 없어지게, 그리고 회의 잠금이 돼 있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두 개가 다 풀려 있으면, 요 두 개가 다 풀려 있으면 사람들이 방으로 들어왔을 때 그 대기실을 거치지 않고 바로 입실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그 김동원 박사와 함께하는 5분 전을 했고요. 이 영상에다가 지금 많은 선생님들이 질문 주시는 것처럼 댓글로 또 질문을 주시면 제 질문 또는 저랑 지금 강의를 진행하셨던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문의사항 있으시면 지금처럼 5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떨리네요. <laughs> 네.